이 꿈 꾸면 돈이 됩니다. 구름은 마음의 안개이고 구름이 걷힌다는 건 인생의 하늘이 다시 밝아진다는 뜻입니다. 안녕하세요. 행운연금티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잊지 못하는 꿈, 바로 구름이 걷히는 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름은 늘 하늘 위에 있지만 우리 눈앞을 가리는 것도 빛을 드러내는 것도 결국 구름이죠. 그래서 꿈에서 구름이 걷힌다는 건 마음속 걱정, 고민, 막힘, 혼란이 사라지고 운의 흐름이 다시 밝아진다는 신호예요. 흐림이 걷히면 빛이 드러나듯 당신 인생의 하늘도 지금 다시 맑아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각 장면이 의미하는 메시지들을 하나씩 조용히 풀어드릴게요. 일. 구름의 상징 감정, 걱정, 막힘, 그리고 회복의 전조. 구름은 꿈에서 감정의 흐름을 상징합니다. 우리 마음이 흔들릴 때, 머릿속이 복잡할 때, 앞이 보이지 않을 때, 꿈속에 구름이 자주 등장합니다. 하지만 구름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 늘 흘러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꿈에서 구름이 걷히는 장면이 등장했다면 그건 막혀있던 감정, 무겁게 내려앉았던 걱정, 흐릿했던 운의 흐름이 다시 맑아지고 있다는 의미예요. 구름은 다음을 상징합니다. 마음의 불안, 답답한 감정, 해결되지 않은 문제, 막힌 기운, 숨겨진 빛. 하지만 구름이 걷히면 빛이 드러납니다. 즉, 이 꿈은 마침내 밝은 시기가 돌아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흐린 하늘이 맑아지는 꿈 걱정 해결, 상황 반전. 하늘이 처음엔 흐렸지만 점점 밝아지는 모습을 보았다면 이건 아주 좋은 꿈입니다. 흐린 맑음. 이 변화 자체가 걱정의 끝, 변화의 시작을 상징합니다. 이 꿈이 의미하는 흐름. 해결되지 않던 일이 드디어 정리. 오해가 풀림. 막힌 관계가 부드러워짐. 금전 문제의 해결. 마음의 불안이 사라짐. 새로운 기회가 나타나는 시기. 특히 하늘이 금방 맑아졌다면 길이 빠르게 열린다는 뜻이에요. 만약 맑은 하늘이 아주 밝고 투명하게 느껴졌다면 그건 앞으로 몇 달간 운의 흐름이 깨끗하게 정돈될 것을 의미합니다. 삼. 검은 구름이 걷히는 꿈 큰 문제 해결, 고비의 마무리. 검은 구름은 강한 걱정 또는 큰 갈등 혹은 몸의 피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검은 구름이 걷혔다면 그건 고비가 끝났다는 뜻입니다. 이 꿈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큰 문제의 해결, 건강 회복, 오래 끌던 갈등의 마무리, 재물사업 문제 해결, 운의 전면 전환. 검은 구름이 천천히 사라졌다면 당신이 오랫동안 견디고 있었던 일이 이제 완전히 끝나고 부드럽게 마무리되는 시기입니다. 반대로 구름이 확 걷혔다면 급격한 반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동안의 고생을 뒤집고 새로운 기회가 한 번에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사. 구름 사이로 햇빛이 비치는 꿈 귀인 등장, 도움의 손길. 구름 사이로 햇빛이 스며드는 꿈은 귀인이 들어오는 강력한 징조입니다. 햇빛은 복이고 구름은 방해예요. 그 사이에 빛이 들어온다는 건 방해가 걷히고 복이 길을 찾았다는 의미죠. 이 꿈의 의미, 도움을 주는 사람 등장, 막힌 일의 해결책이 나타남, 좋은 소식 도착, 직장에서의 인정, 금전운의 회복. 특히 햇빛이 당신의 몸이나 손에 닿았다면 복이 직접 당신에게 닿는 시점이라는 뜻입니다. 이건 굉장히 좋은 꿈이에요. 만약 구름이 걷히면서 햇빛이 점점 강해졌다면 지금부터 몇 주 또는 몇 달간 운의 상승이 꾸준히 이어질 것입니다. 오. 구름 위를 걷는 꿈 마음의 여유, 새로운 시야, 기회의 상승. 구름 위를 걷는 꿈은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장면이죠. 그래서 이 꿈은 특별한 마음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꿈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마음이 가벼워짐, 걱정에서 벗어남, 높은 자리로 향하는 기운, 새로운 기회가 눈에 들어오는 시기, 삶의 시야가 넓어짐. 구름 위는 현실 너머의 공간이기 때문에 이 꿈을 꾸었다는 건 당신이 인생에서 한 단계 성장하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특히 구름 위 풍경이 밝고 부드러웠다면 그건 마음의 평화가 깊어지는 흐름이며 삶의 안정기 진입을 의미합니다. 육. 빠르게 구름이 흩어지는 꿈 급반전, 속도감 있는 해결. 구름이 빠르게 흩어지는 장면은 급하게 바뀌는 운의 흐름을 상징합니다. 이 꿈의 흐름, 막혔던 일이 갑자기 풀린다. 연락 소식이 예상보다 빨리 온다. 길이 막혀 있다가 갑자기 열린다. 걱정하던 일이 순식간에 해결된다. 만약 구름이 강한 바람에 밀리듯 사라졌다면 당신의 인생에 매우 빠른 속도로 좋은 변화가 시작되는 시점일 수 있어요. 특히 금전 문제를 걱정하고 있었다면 빠른 회복 또는 뜻밖의 기대 이상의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칠. 구름이 천천히 걷히는 꿈 서서히 안정되는 시기. 천천히 걷히는 구름은 완만한 회복을 의미합니다. 이 꿈은 전하는 흐름, 마음의 치유, 문제의 안정적 해결, 감정 정리, 조용한 회복기, 평온의 시기. 당신이 한동안 힘들었던 감정들이 조금씩 풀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빠른 변화는 아니지만 오히려 이렇게 천천히 밝아지는 시기는 여유 있고 단단한 복의 흐름이 자리합니다. 이 꿈은 말합니다. 지금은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좋아지고 있다.
팔 구름이 완전히 사라지는 꿈 인생의 대전환, 평온한 흐름. 무엇보다 강력한 꿈입니다. 구름이 모두 사라지고 맑은 하늘만 남아 있었다면 그건 운의 대전환을 의미합니다. 이 꿈은 다음을 뜻합니다. 큰 걱정의 완전 종료, 새로운 시작, 기운의 상승, 재물운의 밝음, 마음의 평온, 인생의 새 국면 도래. 특히 하늘이 아주 밝고 투명했다면 당신의 인생이 지금 새로운 기운의 출발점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이 꿈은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아주 깊은 안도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구 종합해석 흐림이 끝나면 빛은 반드시 드러난다. 구름이 걷히는 꿈은 모두 공통적으로 회복, 정리, 안정, 밝음을 의미합니다. 흐린 하늘이 맑아지는 장면은 걱정 해소, 검은 구름이 걷히는 꿈은 큰 문제 해결, 햇빛이 비추는 꿈은 귀인 등장, 구름 위를 걷는 꿈은 여유와 성장, 천천히 걷히는 구름은 안정기 진입, 완전히 사라지는 구름은 새로운 출발을 의미합니다. 이 꿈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밝아질 일만 남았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름이 걷히는 꿈은 당신의 인생에 다시 빛이 들어오는 신호입니다. 걱정이 사라지고 길이 열리며 운의 흐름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시기죠. 오늘 당신의 하늘에도 따뜻한 맑은 기운이 펼쳐지길 바랍니다. 행운연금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오늘의 맑은 하늘처럼 복된 기운으로 돌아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꿈 해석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